컬렉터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오랜만에 PSA 등급 결과 같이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레귤러인데 한 스물다섯 장 정도 보냈던 거고 거의 두 달 만에 아주 늦지 않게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 묵직한데 한번 어떤 등급 결과가 나왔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등급은 매번 느끼지만 원래 갖고 있던 카드인데 마치 박스 브레이크를 하는 느낌적인 느낌을 어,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게 패키지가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오픈해 놓고 한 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하나씩 꼭 챙겨주네요. 자, 요즘 등급을 뭐 좀 약간 박하게 주는 느낌이 있어서 어떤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자, 먼저 어, 마빈 베글리 프리즘 핑크 펄사 사십이 장 한정인데 어, 잼민트 나와줬고요. 다음이 디안드레 헌터군요. 요게 프리즘 패스트 브레이크 variation이죠. 구 점. 코비 화이트 프리즘 베이스 루키는 구 점. 요거는 타일러 히로 퍼플아이스 루키. 야, 이것도 구 점이네. 프리즘류가 좀 점수가 아쉽네요. 완도 프랑코 프로스펙츠 루키 구 점. 도밍게즈 프로스펙츠 루키 십 점이고요. 래시포드 프리즘 월드컵 실버 프리즘인데 응? 팔 점. 이게 뭐 이렇게 봐서는 늘 말씀드리지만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부분 때문에 문제가 된 건지. 자, 그 다음에 어, 손흥민 손흥민 카드가 세 장 있거든요. 이거는 브레이크어웨이 프리즘 골드죠? 구 점이네. 요거 열 장 한정이에요. 구 점. 자, 뒤에 손흥민 카드 이어지는데요. 짜잔, 십 점입니다. 요거는 브레이크어웨이 라임 그린 십 점이고요. 뒤에가 잘 나와야 되는데 뒤에도 손흥민 카드거든요. 컬러 블라스트예요, 무려. 자, 근데 이거는 제가 보낼 때 십 점 나올 거라고 예상을 솔직히 했어요. 과연 PSA가 보는 눈과 제가 보는 눈이 비슷했을까요? 크, 좋다. 야, 이 카드 너무 멋지죠?
컬러 블라스트 잼민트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은 자이언 프리미엄 스탁 플래시 루키네요. 구 점. 다음도 자이언. 요게 에스피 베리에이션. 이게 훅스 루키 카드랑 사진이 똑같잖아요. 똑같은 게 베리에이션이에요. 오, 십 점. 음, 이게 십 점 나온 게 차라리 잘 된 것 같습니다. 다음이 짜모란트. 이것도 프리미엄 스탁 블루죠. 구 점. 아, 프리즘류가 십 점이 잘 나오곤 했는데 잘 안 나오네요. 자모란트 틸웨이브. 이것도 구 점. 자모란트는 둘 다 구 점이군요. 다음 야구로 갑니다. 이제 헤스턴 커스타드 바우만스 베스트 어, 레드 리프렉터였군요. 이게 보낸 지 두 달 됐는데 잘 생각이 안 나긴 했어요. 어, 구 점. 요게 열 장 한정입니다. 무려 열 장 한정에 오 번. 구 점이라 좀 아쉽네요. 다음이 이천칠 년 진짜 옛날 카드인데 탑스크롬 켈빈 존슨, 이 풋볼이에요. 켈빈 존슨 루키 refractor. 오, 십 점이다. 십 점 나왔고요. 그래도 십 점 몇 장 나와주네요. 다음이 어, 셀렉트 유에파 브루노 페르난데즈 camo 프리즘 구 점. 자, 요게 이제 테니스인데 테니스가 무려 이천삼 년도 카드입니다. 이게 사실 그 당시에는 그렇게 막 인기 있는 게 아니었는데 많은 종목들의 카드들이 하나하나씩 인기를 어, 돌아가면서 얻기 시작했고, 테니스도 이렇게 레전드들의 카드가 가격이 정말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 종이 카드고 사실 그렇게 멋있는 카드는 아닌데 생각보다 가격 꽤 비쌉니다. 구 점. 구 점만 나와도 꽤 합니다, 이거. 그 다음이 마찬가지로 어, 윌리엄스 시스터즈도 구 점. 자, 그리고 이제 또 테니스가 이어지는데 로저 페더러는 십 점이네요. 야, 잘 나왔습니다, 이거. 자, 그 다음도 테니스군요. 페더러 한 장 더 있는데 구 점. 그 다음이 또 한 장 있네요. 나달. 나달도 구 점. 요거부터 볼게요. 십 점이네요.
자, 이게 코비 브라이언트 커리어 하이라이트 Purple and Gold Prizm, 이게 코비 auto가 redemption으로 발행이 됐었는데 안타까운 사망 이후에 코비 auto가 redemption으로 교환이 되지 못해서 파니니에서 코비 팩을 대신 보상으로 보내줬었죠. 그렇게 보상으로 보내줬던 팩에 한 장씩 들어있던, 어, 코비 브라이언트의 커리어 하이라이트 Purple and Gold Prizm인데, 어, 십 점 받고 돌아왔습니다. 자, 맨 뒤에 있는 게 제 카드인데 나름 그래도 의미가 있는 카드입니다. 뭐냐면 이전에 방송에 나왔다. 뭐냐면 하승진 카드인데요. 음, 하승진 선수의 최고의 루키 카드 중 하나인 Ultimate 카드입니다. 어, 루키 patch auto죠. 골드 버전이었나? 이십오 장 한정인데 솔직히 이거 점수가, 어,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칠 점 정도 예상하고 있고 팔 점만 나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구 점 이상은 절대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과연 점수는 점수는 팔 점. 어우, 나쁘지 않습니다. 어, 하승진 선수 아마 이렇게 등급되어 있는 카드가 특히나 PSA 등급 카드는 거의 없을 텐데 어쨌든 이 카드 정도면 그래도 기념할 만한 카드라서 카드 가격에 비하면 상당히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등급을 받아봤는데 나름의 컬렉션으로 간직할 수 있는 카드로 돌아온 것 같아서 역시 뭐 등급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옷빨이니까요. 어, 그런 점은 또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랜만에 받아본 PSA 등급 결과 한번 같이 리뷰를 해봤고요. 제가 보내서 아직 받지 못한 submission이 한 삼십 개 정도 되는데 지지부진하던 것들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 이렇게 PSA 등급 리뷰를 좀 더 자주 선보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즐거운 스포츠카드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핫컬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